원래
아,
몇 시간 남았어?
야,
네 시간 반?
중간에
있어?
쉽게 해주세요.
중간에 뽀시락거린다. 중간에 힘들어한다. 중간에 막 약간 이런다. 나 끝까지 다 한다. 내가 알아서 끊을 거니까. <laughs> 내가 알아서 우리 여기까지만 하자 라고 할 거니까 에, 우리 기분 좋게 마무리를 해보아요. 자, 볼게요. Policing the internet. Police가 지금 동사로서, 여기 지금 동사로 쓰인 거 보이시죠? 아하. 야, 그럼 인터넷에 police 하는 게 뭘까? 이렇게 대충 찍어봐.
검열하다.
검열하는 거?
검열이겠죠?
사이버
좋은데? 인터넷 검열이죠. 음.
검열이네.
야, 근데 여러분, 인터넷을 검열하는 것, 점점. Slippery slope라고 나오잖아요. 근데 slope가 뭐죠? Slope.
그
경사면 좋아. Slippery는?
미끄러워.
이거 이거 이거.
그럼 미끄러운 경사면이면 뭐냐?
못 올라가는 거.
미끄러운 경사면이면은 내려가는 거죠, 계속. 안 좋다는 느낌 아닙니까?
주식.
자, 그럼 이거 제목이 뭐냐면 대충 네가 알아야 돼. 제목 보고. 인터넷을 검열하는 건 좋다는 거임, 안 좋다는 거임?
안 좋다.
내리막길이다. 아, 안 좋다는 뜻이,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안 좋다라고 말을 하고 싶은 것 같아. 바로 가보죠. 일 번. 나 더 나간다 그랬다. 내 듣기만 해봐. 나 이게 한숨 소리 들리기만 해봐. 나 끝까지 나가. 나 정각까지 나가. 갈게요. 내 성질 건드리지 마. 자, 일 번. 아, 인터넷에서 우리가 하거나 배우거나 하는 것 중에서 긍정적인 거에 예시는 없을까요? 긍정적인 거 많은데? 여러분들 챗지피티 얼마나 편해? 챗지피티가 애들 육아시켜주는 거 봤어? 챗지피티한테 우리 아이에게 들려줄 만한 무슨 이야기를 만들어서 아이에게 얘기를 해줘. 그러면은 육아해줘. 옛날에 무슨 아이가 있었는데 그래서 해줘.
갑자기
아니, 그리고 유- 우선 챗지피티도 있긴 하지만 제가 어떤 걸 찾으려고 해도 구글 같은 거에서 이미지를 찾거나 정보를 찾잖아요. 누가 요새 백과사전을 열어가지고 하냐?
저희 엄마는 백과사전
그쵸? 예. 인터넷이 굉장히 편한 부분이 많죠. 예. 다음 거 가봅시다. 이 번. Should there be limits? Limit이 있어야 할까? On 뭐에? What people can post나 access on the internet. Why or why not? 사람이 게시하는 거나 접근권에 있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 Limit가 있어야 되냐는 거죠. 여러분, 중국에 limit 있는 거 아시죠?
네.
네.
못 들어가는 거 아시죠?
그 침피
공산주의 아닙니까? 사- 이거 사회주의 이거 안 돼.
우리나라도 근데 여러분 막아둔 거 아시죠? 그 어떤 혹시 쇼츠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어, 다음 거는 유해성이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시청에 주의하십시오라고 아마 그런 거 뜨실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전체적으로 이제 약간 <laughs> 그 접근권을 제한하는 경우 있어요. 우리나라도 혹시 그 뭐 이제 누누티비라던가 뭐, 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모를 수도 있어요. 에, 약간 그 이제 뭐 무료로 티비 보는 거, 무료로 영화 보는 거, 이게 불법으로 에, 넷플릭스 보는 거 그런 거 다 막아놓는 거 아시죠? 다 막아놓습니다.
걔는 깜짝이야.
조용히 해.
이미 내
조용. 예, 그런 거에 접근권을 막아놓는 경우들이 있죠. 예. 그거 막아놔야지, 저작권이니까. 자, 삼 번도 한번 이제 가보죠. Who should be responsible for? 그렇다면 누가 책임이 있냐는 거야? 무엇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어떤 컨텐츠는 적절하고 어떤 컨텐츠는 harmful 한지. 이거 누가 해? 정부가 해, 회사가 해, 개인이 해? 와, 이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북한에서는 한국 관련된 컨텐츠들을 다 막잖아요. 그거 누가 막아? 정부가 그냥 막아버린단 말이죠.
저는
그거 왜 막아? 정부가 생각을 했을 때 한국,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컨텐츠는 해롭다고 생각하니까 다 막아버리는 거죠. 이게 맞아? 저는 아니라고 봐요. 원래 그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숨겨진 않은
개인의 자유가 있는 법인데, 아, 아, 어. 개인의 자유가 있는 법인데, 이게 government가 맘대로 막아도 되는 건가? 에 문제인 거죠. 예. 이게 약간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 한이 아닌 게 얼마나 다행인지. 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씩 하나씩 한번 가볼게요. 자, censorship. 이거 검열이라는 뜻이죠. 네, 센서가 검열, 센서, 삐빅. 자, police가 동사로 하면 여기 써있네. 컨트롤하는 거, regulate 하는 거, keep in order 하는 거. 이게 뭐죠? 질서를 지키고 통제하고 검열하다. 동사예요. 검열하다. Sinister, 형용사입니다. Sinister는 사악한이란 뜻이에요. 다음에 explicit, 이게 노골적인 이런 거요. 완전히 노골적인 거. 아, 저도 가끔씩 약간 유튜브나 아니면 인, 그 인스타그램 쇼츠 보다가 진짜 약간 십 대들이 막 약간 그 막 문신 여기다 이렇게 막 해가지고 막 코너에서 노래 부르는 그런 가끔 그런 게 떠요. 내, 내 알고리즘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가끔 이렇게 뜨거든요.
선생님, 오염됐어.
막 십 대들이 뭐 원래 십 대들은 문신 못 해요, 여러분. 다 이제 불법으로 문신한 거야. 근데 그렇게 막 문신해가지고 막 그렇게 하는 거 보면 나 거의 뭐 누르냐면 싫어요 버튼 그거랑 관심 없음 막 신고 같은 거 누르거든요. 전 신고 버튼까지 눌러요. 너무 꼴보기 싫어가지고 신고 버튼 이런 거 누르거든요. 아, 이런 거 안 나왔으면 좋겠어. 아, 너무 싫어.
자, explicit은 노골적인 거고 implicit은 요거의 반대말이 ex는 바깥으로라는 뜻이기 때문에 implicit은 암시의, 함축적인이란 뜻입니다. 다음에 restriction, 이거는 제한, 제약이란 뜻이죠. 네. 다음에 liability, 이게 법적 책임이요. legal responsibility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법적 책임. 다음에 offense, offense가 공격이고 defense가 방어잖아요. offensive는 공격적인이라고 해석하면 되겠네. 공격적인. 그 다음에 take its toll on, 이거는 bad effect를 무언가에 끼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뭐라고 쓰시면 되냐면 부정적 영향을 끼치는 거야. 부정적 영향을 끼치다. 그 다음에 stranglehold가 진짜 안 나오는 단어거든? 이게 바로 뭐냐면은요. something이 뭐 하지 못하게 막아버리는 거냐면 growing이나 developing 하지 못하게. 자, 이거는 옥죄, 옥죄는 거야. 이거 누르기? 목 누르기? 숨통 조이기. 숨통을 조이는 거예요.
많이
Stranglehold. 자, 다음에 warrant라고 나올 거예요. 이거 justify라고 나와 있네요. 정당화하다.
얘들아.
Warrant, 정당화하다. 자, 단어 하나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인터넷을 검열한다라는 거는 내리막길 뿐이다 라는 그런 내용이었죠. 하나씩 한번 해결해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few people이라고 하나가 나올 거예요. Few people. Few를 해석 어떻게 하냐? 거의 없는, 좋아. 아마도 이 아이디어를 주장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야 라고 이제 해석을 하는 거예요. 논쟁하다. 논란을, 그러니까 논란을 이제 argue with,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싸우는, 싸우다 이런 걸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는 거야. 바로 어떤 아이디어? 인터넷이라는 게 가장 the greatest invention이다. 적어도 last century 안에선. 자, last century. 지난 이번 세기죠. 이십일 세기. 이번 이십일 세기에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고 이 아이디어에 논쟁을 뭐 할 만한 사람? 아무도 없을걸? 인터넷이 가장 큰 위대한 발명품이죠. 응. 이 모든 게 인터, 지금 줌으로 함께 수업 들을 수 있는 거? 인터넷 덕분이잖아. 응. 이 모든 건 사실은 다 가능한 거고, 월드 와이드 웹이 더블유더블유더블유입니다.
이 인터넷이라는 게 완벽하게 revolutionize를 했단 말이야. 혁명을 만들어놨다는 거겠죠? 거의 모든 인간의 modern life의 aspect, 모든 측면. 그럼 뭐부터 뭐까지 다. 그러니까 social relationship, SNS 뭐 이런 걸로부터 사회적 관계부터 사업부터 교육까지 다 모든 걸 싹 다 싹 다 싸그리로 다 만들어 놨단 말이죠. 인터넷이라는 건 비범하게도 extraordinarily하게 democratic innovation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인터넷이라는 건 어찌 보면 굉장히 민주적이라는 거야. 민주적인 혁신이거든. 어느 측면이 아니야. 이게 political 측면, 그러니까 정치적 측면의 민주적이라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이거는 but because 왜냐하면 이것은 문을 열어줬잖아. 어떤 문? 어떤 특정 그룹에게는 전통적으로 be closed 닫혀 있었던 문을 열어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보가 진짜 물밀듯이 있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찌 보면 정보의 평등을 준 거죠. 인터넷만 연결돼 있으면 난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어떤 이제 민주적인 혁신을 가져다 준 거란 말이죠. 바로 이게 뭐겠니? 바로 뒤에 나와요. 이 인터넷의 가장 위대하고 가장 가치 있는 파워가 바로 뭐게? accessibility라는 거죠. 이게 뭐죠? accessibility. 접근성이라는 거야. 우리는 어느 곳에서도 다 접근성 가능하고요. 애플워치 광고 중에 뭐 있는 줄 알아? 애플워치 광고 중에 여러분 그 사막 한가운데서도 구조 신호 보낼 수 있는 거 알아요? 그 광고에 나와요. 왜 삐비비비 이렇게 누르면은 막 이렇게 뭐 GPS 간다고 이래요. 예. 그러니까 접근 가능성이 엄청난데 어딜 가더라도 네가 다 할 수 있어. 어느 순간에서. 굿즈를 만들고 서비스를 만들고 그리고 이제 이, 이 뭐를 자, 봐. 자 making available 이렇게 한 거야. 목적어를 이용 가능하게 만드는 거야. 굿즈, 서비스, 정보 이 모든 걸 이용 가능하게 하는 거야. 누구들에게? To all 모두에게 이용 가능하게 만드는 거야. Regardless of 뭐랑은 관계없이 race, class, location 상관없어. 레이스? 아이, 레이스. 경기 아니야. 경기만 안 물어봤어. Race, class, location 상관없이 다 인종으로 봐야지 그러면. 그치? Racism이 인종 차별주의잖아. 인종, 계급, 위치 상관없어. 모두에게 이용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인터넷이라는 거죠. 네. 자, 인터넷의 최대 가치예요. 인터넷의 최대 가치. 최대 가치. 바로 이용 가능성이라는 거예요.
accessibility라고 하죠. 접근성이라고 하고. 네. 그게 엄청난 최대 가치입니다. 한 문단 하고 끝낼게요. There's no question. 그러면 질문할 건 없다라는 거야. 에, then 바로 뭐다? 이제 토달 게 없다는 거야. No question이니까 토달 게 없다. 인터넷은 can be powerful force for good. For good 이거야. 선의죠. 좋은 쪽. 네. 그러니까 좋은 쪽에 굉장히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다라는 거에는 예, 토달지 않아요. 반면 아, 여기도 문제죠. 이 웹은 또한 무엇의 역할도 할 수 있냐면 sinister activity의 호스트 역할도 가능합니다. 아까 sinister 뭐라 그랬죠? 아, 뭐라 그랬죠? 아까 sinister? 아, 사악한, 사악한 방금 했잖아. sini 사악한 activity의 호스트 역할도 했을 때 호스트 개최지죠. 여러분, 내가 방금 말했잖아요. 불법 사이트 엄청 많잖아. 불법 토토 사이트, 도박, 도박 사이트. 제 작년 제자가 청소년 도박 했었거든요.
또 사이트 있어요. 예?
나한테 약간 그 얘기도 했었어. 자기가 어디다가 삼십만 원을 해서 삼십만 원을 다 꼬라박았는데 다음에 뭘 해가지고 삼십만 원 다 복구해서 자기가 무슨 운동화를 하나 샀다 이 얘기를 해가지고 넌 진짜 미쳤다.
제가 한번 해보세요.
너는 너는 지금 뇌가 절여졌다 그러면서 내가 진짜 담배도 너무 피고 싶다 그러길래 내가 아, 넌 정말 그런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나요.
동생도
어쨌든 이런 거 다 어디에 있어?
동생도
인터넷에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안 좋은 것도 인터넷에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인터넷이 좋은 것도 있지. 근데 이런 사악한 activity의 개최지 역할도 한단 말이죠. 뭐로 litter, littered with라고 들어가져 있는데 litter가 원래 무슨 뜻이 있게? 쓰레기라는 뜻이 있어요. 뭐로 가득 차 있다라는 뜻이거든. Be littered with. 근데 나쁜 걸로 가득 차 있는 걸 littered with라고 해요. 그러니까 웹사이트가 너무 많대. 어떤 웹사이트? 굉장히 해롭고 심지어는 불법의 행동을 격려하는 불법 토토 사이트, 스포츠 토토, 뭐 등등 카지노 뭐 이런 거 되게 많은 거 알죠? 예, 그리고 이제 말로 내, 내뱉을 수 없지만 약간 마약이라던가 엄청 많죠. 예, 안 좋은 거 되게 많아. 그러니까 뭐 drug use라던가 아니면은 eating disorder 떨어지지 말랬다.
인터넷 마약.
심지어는 suicide, 그러니까 자살 사이트 아니면은 뭐 식이장애, 식이장애 사이트, 뭐 아니면 마약 사이트라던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어? 어?
이런 걸 부추기는 웹사이트가 다크 웹이라고 하는 거 아시죠? 네, 그런 게 되게 많단 말이죠. 아, 조용.
인터넷을 둘러싸고 있는 가장 심각한 윤리적인 이제 토론 중에 하나. 바로 이게 이 문제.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생겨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 인터넷 너무 좋은데 아, 윤리적으로 봤을 때 둘러싸여 있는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뭐의 문제다? 아, 이거 검열해야 되나? 라는 거죠. 이 검열을 해야 되나? 의 문제가 약간 터졌는데 바로 나옵니다. 우리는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이 컨텐츠를 검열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인터넷의 가장 위대한 강점은 바로 뭐냐? 아, 이건 진짜 여러분. 인터넷의 가장 위대한 강점은 information이 free flow 한다라는 뭐냐? 바로 정보가 제한 없이 자유롭게 흘러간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잖아요. 바로 이것이 제공해주는 수십억 명의 사람들한테 이 연결된 이 상황에서 목, 목적어 아이오에게 지오를 제공하는 거야. 이게 지오야. 그러니까 수십억 명의 사람들한테 진짜 엄청나게 자유롭게 information을 제공한다는 게 그게 가장 큰 장점인데, 아, 이거 제한해야 되나? 그러나 제한을 해야 된다고 쳐봐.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다가 draw the line을 그려야 되냐는 거지. 어디에다가. 어디까지를 검열해야 되냐. 검열에 써 끝까지 씨. 검열의 위 검열의 정도가 고민이 된다라는 거죠. 네. 검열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약간 이런 거죠. 뒤에 거 마무리 할게요. 불 좀 켜주시고.
와.